뭐? 사람들이 자꾸 돈 돈 거리니까 돈이 다 사라졌다고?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시끄러워. 뭐해? 짜장면 주문해. 어? 나도 배고파. 한 그릇 더 주세요. 지금 결제할게요. 노란색 빛을 내는 다음 달에 저 결혼하는데 축가 불러주시면 탕수육 소자 드릴게요.
좋아요.
한집 배달로 하실 거예요. 뭐 해드려야 돼요? 배달원이 가면서 탕수육 몇 개 집어먹을 거예요.
그냥 무료 배달로 해주세요.
정신없어. 뭐가 이렇게 복잡해? 아, 잘 먹었다. 나 이제 알바로 간다. 너 알바 아직도 하는구나. 그만두려고 했는데 월급 때문에 못 그만두겠어.
월급?
응, 고생했다고 칭찬해 주셨어.
그게 다야?
진짜 진심을 다해 칭찬해 주셨어. 너도 진심을 다해 고맙습니다 하고 그만둬.
어쩜 좋아!
엄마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로또 1등 당첨됐어. 네? 그럼 뭐 받아요? 평생 공짜로 로또 살 수 있어.
그게 뭐야?
안녕하세요. 정수기 신청하셨죠? 네, 부엌에 설치해주세요. 아, 됐습니다. 설치비는 저 재밌게 해주세요. 화장실 가보세요. 거울 있어요. <laughs> 됐죠? 아니요, 개빡치는데요.